자, 안녕하십니까. 수학 강사 박덕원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열두 번째 날이고요. 어, 뭐, 요번 문제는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 함께 풀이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십구 번입니다. 자, 곡선 이엑스 플러스 x제곱 y 마이너스 y 세제곱은 이다. 여기 위에 일 콤마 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구하시오. 완전 음함수 미분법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기울기라는 건 이거 미분해서 우리가 dy dx 또는 우리가 y prime을 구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미분하죠. 음, 이거를 y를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자, 미분하면 이 플러스, 여긴 곱의 미분을 써야 되죠. 자, 여기가 이엑스와이 플러스 x제곱의 dy dx 마이너스 삼 와이의 제곱의 dy dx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죠? 그 다음 뜬, 는 영 이렇게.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여기서 어, 여기 x에게 일, y에게 일 집어넣었을 때 이게 궁금한 거니까 이제 그냥 계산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럼 이 더하기 이 더하기 x제곱, 아, 이것도 이, x에다 일을, 일을 넣어야죠. 그러면은 dy dx, 그 다음에 여기다 일 넣으면은 마이너스 삼 dy dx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얘가 일을 이사 가면은 는 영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에 y prime을 쓸게요. 이제 y prime. y prime은 얼마다? 사다. 따라서 y prime 얼마다? 이다. 그때 당시 기울기는 이 이렇게 구할 수 있겠네요. 그죠? 음, 너무 간단한 문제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십 번. 자, 매개변수 t, 어, t로 나타내어진 함수 x하고 y가 있는데, 자, x가 일일 때 dy dx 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어요. x가 일이 아니라 t가 일일 때. 그죠? 자, 그럼 뭐 당연히 이게 매개변수로 표현됐을 때 이렇게 도함수 구하는 방법은 우리가 각각을 미분해서 어, dx dt분의 어, dy dt 이렇게 두면 되는 거니까 각각을 t에 대해서 미분하면 dx dt, 어, 이제 t로 미분하면, t로 미분하면 이제 일 플러스 이 루트 t분의 일이 되겠고, 자, 얘는 뭐가 되냐면, 어, dy dt는 삼 티제곱 플러스, 아, 마이너스 t제곱분의 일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여기다 이제 뭐야, 일 집어넣고 일 집어넣고 이거분의 이거 하면 되잖아. 그러면은 이분의 삼 분의 요 계산하면 얼마야? 삼에서 일을 빼는 거니까 이가 되겠네. 이. 그죠? 그럼 이거 얼마가 되겠어요? 어, 삼분의 사가 되겠네. 삼분의 사. 되시죠? 자, 따라서 여기 사십 번의 정답은 삼분의 사가 돼서 보기 중엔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삼 번이. 음, 다음 문제로 가죠. 자, 흰 공 세 개, 검은 공 네 개가 들어있는 주머니가 있어요. 이 주머니에서 임의로 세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내요. 꺼낸 그 흰 공과 검은 공의 개수를 각각 M과 N이라고 했을 때, 자, 이 시행에서 다음을 만족했을 때라고 했어.
다음을 만족했을 때 꺼낸 공의 흰 공의 개수가 이일 확률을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거야. 지금 이거 완전 조건부 확률 문제잖아. 조건부 확률. 그러니까 표본 공간이 좀 축소가 되는 건데 일단 전체 표본 공간은 원래 이거야. 그냥 주머니에 여기 일곱 개 공이 있는데 손을 넣어가지고 세 개를 딱 꺼냈어. 이게 지금 원래 표본 공간이니까 시행이야, 시행. 이 시행에 대한 표본 공간이 칠 씨 삼으로 형성이 되겠죠. 그지? 근데 그 중에서도, 그 중에서도 이게 지금 M이 뭐냐면 흰 공의 개수야. 흰 공의 개수하고 검은 공의 개수가 다음과 같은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상황에서 꺼낸 공의, 어, 꺼낸 흰 공의 개수가 이일 확률은 이라고 했으니까 일단 이걸 만족시켜 줄 수 있는 경우부터 따져보자라는 거죠. 이걸 만족시켜 줄 수 있는 경우. 응? 이엠과 N이 만족할 수 있는. 우리는 지금 세 개를 꺼낼 거거든. 세 개를 꺼낼 거거든. 그럼 흰 공과 검은 공이 있는 건데 요게 지금 M이 되겠고 요게 지금 N이 되겠죠. 그죠? 그럼 우리가 요 M과 N이 요거를 이제 만족한다는 건 뭐 이렇게 뽑는 것과 되겠지. 얘 세 개, 빵 개. 그럼 무조건 얘 만족하죠. 그 다음에 두 개, 한 개. 아니면 한 개, 두 개도 만족한단 말이야. 그지? 맞아? 그리고 이 세 가지 경우가 지금 얘를 만족하는 거고 요것만이 만족시키지 않는 거야. 그죠? 그럼 우리는 지금 이렇게 가야죠. 전체 만족할 수 있는 요 확률 분의 요거 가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꺼낸 흰 공의 개수가 두 개일 확률은 이라고 했으니까 조건 확률처럼 계산해보면 일단 전체 경우의 수가 이거니까 이거 좀 계산해보자. 칠, 육, 오인데 육으로 나누는 거니까 삼십오네. 그죠? 삼십오 분의 저는요, 이게 일어날 확률을 지금 계산 어떻게 할 거냐면 여사건으로 할 거야. 요거 한 번만 하면 되잖아. 그지? 그러면 일 마이너스 삼십오 분의 이렇게 뽑게 되는 거는 검은 공에서 세 개니까, 검은 공을 세 개 뽑는 거니까 사십삼이 되겠죠? 그 이게 삼십오 분의 사잖아. 그지? 그러면 여기서 이걸 빼면은 삼십오 분의 삼십일. 이게 바로 내가 이것을 만족시킬 확률이 되는 거죠. 그거 분의 이제 뭐 하면 돼? 꺼낸 흰 공의 개수가 이가 되는 거니까 이 확률을 얹어주면 되겠죠. 삼십오 분의 똑같이 표본 공간은 같으니까 삼십오 분의 이렇게 될 확률은 흰 공 두 개, 검은 공 하나 뽑는 거니까 세 개, 흰 공 세 개 중에서 하나, 아, 두 개, 두 개, 삼십이 곱하기 그 다음에 사십일 이렇게 하면 되겠네. 사십일. 그럼 이게 삼십오는 약분이 되면서 삼십일 분의 얼마가 돼요? 어, 삼, 사, 십이. 요게 정답이 되겠네. 약분도 안 되고. 그래서 P 더하기 Q를 구하여라 라고 했으니까 사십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됐나요? 오케이. 사십일 번 문제를 함께 풀어봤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 자, 일렬로 나열된 여섯 개의 좌석에 세 쌍의 부부가 임의로 앉을 때 부부끼리 서로 이웃해서 앉을 확률은 이라고 했으니까 일단은 뭐 그냥 여섯 개의 좌석에 세 쌍의 부부니까 여섯 명 있는 거죠. 여섯 명이 앉을 때라고 했으니까 전체 표본 공간의 근원 사건의 수, 그러니까 전체 경우의 수는 얼마야? 육 팩토리얼이 되겠죠. 육 팩토리얼. 그냥 앉는 거니까. 근데 이때 부부끼리 서로 이웃해서 앉는 건, 이웃하는 건 뭐야? 복싱이죠. 어?
박스로 담아넣어서 이렇게 돌린 다음에 그 안에서 자리 바꾸는 것만 생각하면 되는 거잖아. 자, 부부가 같이 이제 쌍으로 묶어서, 응? 이제 돌아다닌다 생각하면은, 그죠? 알죠, 여러분들 지금? 그지? 무슨 말인지. 응? A하고 B가 부부야. 그럼 얘는 묶여야 되니까 이렇게 한 박스. 그 다음에 C하고 D가 부부야, 한 박스. E하고 F가 부부야, 이렇게 한 박스. 이 박스를 일단 배열하라고. 몇 factorial? 삼 factorial. 됐죠? 그 다음에 이 박스 안에서 자리 바꾸는 경우의 수를 계속 곱해 나가면 돼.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이게 정답이 되겠죠. 그죠? 음, 계산하면 얼마냐면 이게 바로 해볼게. 이게, 어, 이게 칠백이십이야. 칠백이십 분에, 야, 야. 그냥 이렇게 하는 것보단 이렇게 나누, 이렇게 하는 게 낫겠다. 육, 오, 사, 삼, 이, 일 뭐 이런 식으로. 응? 그거 중에 삼이 이가 세 번 이렇게. 이 약분하고 이게 없어지고, 그죠? 야, 이렇게 없어지는 거 얼마야? 야, 이것도 없어지네, 그죠? 십오 분 얼마가 되겠어? 일이 되겠네. 십오 분 일 이렇게. 되죠? 이렇게 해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별로 어려운 문제 아니었지만 이런 거 되게 꼼꼼하게 잘 풀 줄 알아야 돼요. 여기서 실수하면 진짜 눈물 흘리는 거야. 그러니까 유열평가대 실수하지 않는 연습, 그거 되게 중요합니다. 알겠죠? 우리가 풀 수 있는 거 정확하게 풀어내셔야 돼. 아시겠습니까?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